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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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고장 경제 발전을 위해 청렴하고 든든한 우리 일꾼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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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지역발전 위해 달려간다. 진병영 완전 찐이야. 진병영을 뽑아주세요. 살맛나는 내 고장 행복 가득 함양을 위해 든든한 우리 일꾼 기호 4번 진병영이 달려갑니다. 살기 좋은 우리 함양 맡겨주세요. 반드시 진병영에게 기호 4번 진병영 청렴하고 함양군에 필요한 사람 기호 4번 진병영 끌리네 끌리네 4번 진병영 든든하고 믿음직한 4번 진병영 행복하면 책임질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진병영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완전 찐이야. 진병영을 뽑아주세요.
6일 지방선거 함양군 군수에 진병영후보가 당선이 확정되어 자신의 선거사무소에서 지지자들과 함께 축하 떡 케이크를 절단하며 당선 소감을 말하였다. 이로써 각자의 위치가 정해져서 국민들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자세로 임해줬으면 좋겠다. 함양군수로 당선된 진병영당선인은 당선 소감에서 이번 선거 결과는 현명하고 정의로운 우리 함양군민의 승리라고 생각한다며 선거운동 기간 내내 제가 함양군민들과 약속했던 4만 인구 회복과 한해 예산 7천억 원 시대를 열고 저를 지지해 주신 군민이나 그렇지 않은 군민이나 모두가 우리 함양군민이기에 똑같이 공정하게 섬기겠다고 말하고 열심히 뛰어 함양다운 함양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이와 함께 산청군 체육관과 함양고운체육관에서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개표를 시작하였다. 함양군은 먼저 군수 개표부터 시작하여 11시경 진병영후보가 당선이 확실시 된다고 발표에 따라 진 후보 측 선거사무소에는 많은 지지자들이 모여 진 후보의 당선을 축하했고 소감도 인터뷰하였다.
2900.
앞에 나가요. 네, 앞에 나와. 앞에 나와. 네, 앞에 나와. 네, 나와. 네, 앞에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잘 나오고 있습니까?
벗어라, 벗어, 어머.
쓰시고 찍고.
네, 정상적으로 하십시오, 정상적으로.
세
세 번 해주세요, 만세 세 번. 예, 박수 좀 치세요.
박수철 사무장님, 사무장님, 고생하신 사무장님, 빨리 오십시오, 사무장님. 정기철 사무장님,
자, 네?
기뻐서 지금 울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라고. 자세, 앞에 이 땅 앞에 보시고요. 앞에 이 땅 보시고.
선거였습니다. 어려웠던 만큼 사실 저희 진병영이 승리한 게 아니고 우리 함양 국민의 정의에 대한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공정과 상식을 부르짖는 우리 함양 국민의 우리와 같은 함성으로 생각됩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선거를 치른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또한 국민의힘당에 공천 경선 신청을 했지만 공천 경선에서 컷오프하는 그런 불합리한 과정 속에서 무소속으로 선거를 치렀던 게 정말 우리 함양 국민들의 응원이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 함양 국민들의 위대한 공정에 대한 갈망이었고 상식에 대한 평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 진병영의 승리가 아니고 우리 함양 국민의 정의로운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본의 아니게 조금 빨리 진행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11,694표와 7,969표 조금 결정하기는 이릅니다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저의 승리는 저 진병영의 승리가 아니고 공정과 상식, 청렴을 갈망하는 위대한 우리 함양 국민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앞서 국민의힘 당의 공천 경선 과정에서 불합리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때 저 진병영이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함양 국민 여러분께 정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 진병영은 지난 4년 전 429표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 병영이는 패배를 인정했고 서춘수 당선자께서 함양군을 위해서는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는 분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함양 장날 유세에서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께서 무소속으로 출마한 진병영 후보는 4년 동안 뒷땅화만 깠다고 얘기했는데 이 부분은 꼭 제가 사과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병영은 4년 동안 함양 군정에 딴지 한번 걸어본 적 없습니다.
다만 오늘을 위해서 4년간 함양군 곳곳을 다니면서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고 농업인들, 어르신들, 청소년, 우리 젊은 엄마들 목소리에 귀 기울였었습니다. 경청하는 것을 배워왔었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신 우리 존경하는 38,000여 함양 국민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 약속했던 것들을 지켜나가는 군수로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함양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재외 향우님 여러분, 새로 시작되는 함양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부터 내려놓고 정말 개인이 아닌 우리 함양을 위해서, 함양군을 위해서 개인보다 공동체가 우선될 수 있는 선비의 고장 함양다운 함양을 만드는데 제 혼신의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농업인들이나 어르신들 복지나 지원은 공정하게 하도록 하고 공무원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행정과 복지를 펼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보고 뭐 써준 게 있는데 써준 거 보고는 못하겠고 정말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병영이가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부탁 말씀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군수직을 잘못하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꾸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들은 조금 불편해할지 모르지만 군수실 문턱을 낮추겠습니다. 공무원들 인사에 대해서는 외부에 우리 국민들이 관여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무원들이 열심히 일하고 능력 있는 직원들이 진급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인사가 될 수 있도록 행정에 맡겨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민에게 돌아갈 복지, 법대로가 아닌 우리 국민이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게 있다면 조례를 만들든 중앙부처의 법을 개정을 요구를 해서라도 복지 사각이 없도록 최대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 복지 속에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한 분 한 분의 삶이 보장될 수 있는 함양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행정에 가면 불편해하는 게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 법이 약 70%는 규제를 하는 법이고 30% 정도가 완화나 해제를 해주는 법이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에서 내 사유권을 내 맘대로 못하게 제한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 법을 어길 수는 없지만 절차를 최대한 민원인 편에서 행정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은 평소에 제가 얘기하지 못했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입니다. 앞으로 우리 함양 국민들께서 공정한 행정 혜택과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모든 국민들이 나는 백 없어서 안 된다는 얘기를 하지 않는 행정 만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선인님으로 이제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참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당선 소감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어려운 싸움이었습니다. 제가 승리한 것은 저 진병영의 승리가 아니고 정말 정의를 갈망하고 공정을 갈망하는 위대한 우리 함양 국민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선거였지만 우리 위대한 함양 국민들께서 저 진병영이를 이렇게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네, 소감을 잘 들어봤습니다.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유권자분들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많이 남기시는 것 같아요.
네,
참 각별하실 것 같은데 우리 유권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양군의 유권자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흔들림 없이 저 진병영을 지켜주시고 또 지켜봐 주셨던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함양에서 나고 자라서 또 함양에서 25년 동안 전문직으로 일을 하면서 하루아침이 아닌 60여 년을 지켜본 우리 함양 국민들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당선이 되셨고 이제 군수로서의 임기를 시작하시기 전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가족분들이랑 시간을 보내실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스케줄이 바쁘실 것 같은데 향후 계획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시간을 가족과 보낼 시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함양을 만들기 위해서 또 제가 만들었던 공약들을 이행해가기 위해서 더 많은 공부를 제가 해야 될 것 같고 또 더 많은 전문가들에게 고견을 들어서 실수 없이 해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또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무실도 정리를 해서 또 직원들을 정리해야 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한 달이 바쁜 또 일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함양군수 당선인 진병영 당선인을 만나봤습니다. 당선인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함양 군민들께 늘 감사함을 느끼면서 최선을 다하는 군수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촛불 불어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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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맛 나는 내 고장, 행복 가득 함양을 위해 든든한 우리 일꾼 기호 4번 진병영이 달려갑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진병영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4번 진병영 완전 찐이야. 진병영을 뽑아주세요. 기호 4번 진병영. 요즘같이 믿기 어려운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진병영. 청렴하고 성실한 행복하면 책임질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진병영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이야. 진병영을 뽑아주세요.
살맛 나는 내 고장, 행복 가득 4번 진병영이 달려갑니다.
살기 좋은 성실한 일 능력도 좋은 함양군에 필요한 사람. 끌림에 끌림에 4번 진병영, 든든하고 믿음직한 4번 진병영, 행복하면 책임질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진병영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4번 진병영, 완전 찐이야. 진병영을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혹시 자, 갑니다. 진또배기로 갑니다.
오직 함양을 위해 우직하게 달려왔습니다. 청렴하고 성실한 후보 기호 4번 진병영이 행복 함양 책임지겠습니다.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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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4번 우리 함양 중심에 서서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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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고장 경제 발전을 위해 청렴하고 든든한 우리 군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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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지역발전 위해 달려간다. 살맛나는 함양은 진병영, 진병영이 책임집니다. 진병영 진병영 진병영
4번 진병영이 행복 함양 책임지겠습니다.
기호 4번 진병영 우리 함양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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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한 우리 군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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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지역발전 위해 달려간다. 우직하게 함양을 지켜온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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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맛나는 함양은 진병영, 진병영이 책임집니다. 진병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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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병영.